소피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이렇게 아이엠스타 카드 뽑기를 한번 지금 만들어 봤는데요. 초점이 잘 안 맞춰지네요. 잠깐 마치고 왔습니다. 좀 잘 맞췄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제가 이렇게다가 이렇게 <laughs> 얘가 호아리, 얘가 아로마 하면서 이렇게 설립 같은 거 해가지고 해봤어요. 그 다음에 한번 그 뽑기를 먼저 뽑아볼까요? 근데 원래 여기에다가도 그 뭐더라 꿈의 라이브 프리즈스톤도 그 뽑기 하는 것도 하려고 했거든요. 나왔다. 어머야. 네, 얘는 마린이네요. 잘 안 보이시나? 잠깐만요. 네, 이렇게 마린이. 네, 또 나왔네요. 네, 얘는 보라네요. 그냥 이쪽에다 옆에다가 놓을게요. 그 다음에 마지막 엔디에서는 뽑는 그 카드 보여드릴게요. 네, 또 많이 나왔네요. 이거 <laughs> 또 응? 얘가 안 나오면 계속 돌려야 되거든요. 잠깐만요, 봐볼게요. 아, 얘를 안 눕혔네. 네, 잘 해볼게요. 네, 나왔습니다. 얘는 보라네요. 잠깐만요. 초점이 됐다. 네, 보라. 아직 세트들이 하나도 안 나왔어요. 어떡하지? 네, 얘는 스미레네요. 맞나? 스미레 일본 거네. 잠깐만요. 카드가 <laughs> 많이 나온 것 같은데. 많이 나왔어요. 3장. 딱 3장이네요. 먼저 얘는 소라, 마리니, 세트 하나 나왔어요. 이렇게 2개.
또 돌릴게요. 이번에는 딱 두 번? 세 번? 세 번 정도만 하고 그 다음에 내부 공개해드릴게요. 네, 얘는 마리아네요. 그리고 얘는 연두. 마리아 세트 나왔어요. 짜잔. 또 돌릴게요. 나왔다. 얘 유리예요. 유리. 얘가 안 나오면 계속 돌려야 되는데 나왔네. <clears throat> 얘는 보라네요. 얘 세트 나왔나? 안 나왔네요. 루나. 루나 나왔어요. 또 돌릴게요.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지금 우리 몇 번 했죠? <laughs> 까먹었네. 얘가 뭐더라? 또 생각 안 나네? 아카네 엘프님과 제가 한번 여쭤봤거든요. 근데 얘가 이름이 뭐라고 했더라? <laughs> 생각이 안 나요. 아무튼 얘 딱 한 번만 돌까요? 아니, 두 번만 해볼게요. 두 번만 하고 내부 공개하고 그 다음에 ND로 뽑는 거. 네, 세라네요. 세라의 잠깐만요. 초점이 됐다. 네, 이렇게 세라 한 번만 더 돌고 내부 공개. 두 개 나왔네요. 헉! 별자리 드레스였네? 아까도 별자리 드레스네요. 이렇게 세트 나네요. 근데 저는 지금 신발이 없어요. 그냥 내부 공개를 해드릴게요. 잠깐만요. 네, 지금 내부 공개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있는데 여기 봐보시면 이렇게 구멍 있는데 이렇게 동전 넣어가지고 하려고 했는데 이 카드 때문에 잘 안 된 거예요. 그다음에 얘를 이렇게 됐다. 이거 도는 거 있잖아요. 돌려주면 돼요. 네, 이렇게 돼 있거든요. 보면 돌려주면 한 장씩 나올 때도 있고 이렇게 하면서 한 장, 두 장, 예, 이렇게 하면서 나오는 건데 안 나올 때는 이렇게 살살 돌려주면서 하면 나오더라고요. 저는 지금 그 고무줄 말고 테이프로 한번 써봤어요. 아카네 엘프님도 그 테이프로 해가지고 한 적도 있었더라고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하면서 돌려주시면 돼요. 근데 카드 이렇게 좀 적을 때는 좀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엔디로 제가 그 뽑는 거 제가 그 뭐더라? 뽑는 거 보여주신다고 했잖아요. 이거예요. 제가 정리해보고 올게요. 아, 정리를 해보고 왔습니다. 내가 이걸 왜 켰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뭐지? 됐다. 이렇게 소라 생각 안 나네. 마린이 이렇게 세라 별자리 하면서 보라 마리아 연두 또 마리니 마리니 보라를 이렇게 뽑았습니다. 더 멀리에서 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야! <laughs> 됐다. 이렇게 네, 이렇게 뽑았습니다. 아이고 <laughs> 힘들어요. 아, 죄송합니다. 근데 그 뭐더라, 이 출처는 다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이 한번 해봤을 거예요, 아마도. 그래도 그냥 저는 아이엠스타 이거 뽑기 그런 게 없어가지고 한번 만든 거예요. 그냥 해가지고 이렇게 한 번에 완성됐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빠이빠이.